부유 단감 같은 경우에는 한 10kg에 3만 원에서 5만 원 사이로 시세가 정해져 있는데요. 태추 단감 같은 경우에는 7,000원 정도 선에서 저희는 판매를 하고 있고요. 차이가 1.5배에서 2배 정도 나는 편입니다.
여기서 잠깐 대표님의 귀여운 실수가 있었습니다. 태추 단감은 10kg에 7,000원이 아니라 7만원입니다. 대표님의 귀여운 실수이니 귀엽게 봐주세요. 다시 영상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황영감 농장은 해남에 위치하고 있고 규모는 23,000평의 태추단감이라는 작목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귀농한 지는 10년 정도 되었습니다. 한 20년 전에 일본에서 신품종으로 나온 단감이 태추단감이에요. 그런데 그때는 사실 시장에서 외면받는 단감이었어요. 따놓고 며칠 안에 소비를 하지 않으면 저장성이 약해서 유통 과정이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저희 아버님은 이 단감을 한 20년 전에 직접 심어서 양재동 하나로마트에 직접 들고 가셔가지고 시식회를 하셨대요. 근데 소비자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아, 무슨 감이 이렇게 물도 많고 아삭하고 부드럽고 이렇게 맛있는 단감이 있냐고. 그걸 보고 아, 이 감의 가능성을 보시고 이제 이 단감을 심으셨습니다. 제가 태추 단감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쓱 닦아서 껍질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배를 무는 것 같은 약간 그런 소리가 나네요. 식감이 배랑 비슷하다고 하던데. 응. 네.
여기 지금 과즙이 보이시나요?
오, 보여요, 보여요, 대표님. 네.
제가 이 단감의 가장 큰 특징이 이 과즙이랑 아삭하지만 딱딱하지 않은 식감이거든요.
네. 네.
태추 단감의 특성상 소비자들한테 다른 매력과 선호도로 다가간 것 같고요. 이 껍질 자체가 되게 얇아서 껍질째 드셨을 때 이물감이 거의 없어요. 이 단감 씨가 없어요. 그래서 씨가 있더라도 많이 있지 않고 한 두세 개? 이 정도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소비자분들이 드시기 편해서 선호해 주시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네.
제 입이 거의 당도계 수준으로 이걸 먹어보기만 해도 당도가 얼마 정도 나오겠다를 알 수 있는데요. 제 입 당도계로는 한 16브릭스 이상 나올 것 같습니다.
오.
태추가 먹기 편하고 어린아이들이 잘 먹고 고당도이기 때문에 싫어할 이유가 없는 그런 과일이거든요. 부유단감은 저장고에 넣으면 3월, 5월까지도 판매가 가능한 상품이고요. 이 아이는 식감이 장점인 아이이기 때문에 저장고에 들어가면 식감이 낮아져요. 빨리 소비를 해야 되는데 그 기간이 7일에서 10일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저장이 안 되기 때문에 태추단감 재배하시는 분들이 가장 힘든 게 유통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지금 시장 출하를 안 하는 가장 큰 이유가 저장성이 짧기 때문에 상인들이 선호를 안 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 가격이 너무 들쑥날쑥한 거예요. 좀 일찍 나오는 이른 단감이기 때문에 추석을 겨냥해서 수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때는 가격을 좀 잘 받는 편이지만, 그 이유가 되면은 저장성이 없다는 이유로 이제 수요가 높은 데에 비해 가격을 잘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수꽃과 암꽃이 이제 한 나무에 동시에 피는데 나무가 영양분을 잘 공급받고 재배를 잘 했다면 암꽃이 열리는데 영양이 부족했다면 그 다음 해에 수확을 아예 못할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편차가 심하고 저희도 한 3년 전에 냉해를 좀 세게 맞았거든요, 저희 농장이. 그러다 보니까 그 해의 수확량이 한 5분의 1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던 적이 있어요. 그 정도로 이 아이는 추위에도 약하고 되게 까다로운 품종입니다. 저희 아버님의 농장은 30년 정도 되셨는데 15,000평에서 18,000평 정도 늘어났거든요. 그쪽에 있는 게 태추가 한 3,000평 정도 되고 부유가 15,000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쪽은 저희 신랑이 10년간 키운 나무들이 있는 태추단감 농장인데요. 23,000평 정도 규모의 6,000주 정도가 심어져 있고요. 연간 생산량 같은 경우에는 170톤에서 180톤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버님이 제초제를 치면 나무가 죽는다, 이 신념으로 키우시는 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조성에서는 단 한 번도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았었고요. 제초제를 사용하지 않으니까 이제 1년에 4번 정도 전체적으로 풀을 다 베고 있고요. GAP나 저탄소 인증도 현재 받아놨고 화학 비료를 저희는 사용하지 않고 있어요. 포대로 나오는 비료는 전혀 저희 농장에서 사용하지 않고 그 돈분액비라고 해서 돼지의 똥을 발효를 해서 만드는 액체형 비료가 있어요. 그거를 저희가 밭에 온밭에 살포를 합니다. 봄이 되면. 또 다양한 아버님이 친환경 농법으로 생각하시는 그런 기술들을 좀 많이 접목해가지고 현재 재배하고 있습니다. 저탄소 인증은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서 새로 나온 인증 제도인데요. 농장에서 탄소 배출량이 얼만큼 나오는지를 계산해서 기준치 미만이 되어야만 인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탄소 인증 같은 경우에 그걸 받기 위해서는 농업에 사용하는 기름, 그리고 전기, 양 이걸 다 측정을 하고요. 이제 포장 자재들, 거기에서 나오는 저탄소 배출량까지 계산을 해가지고 부여받는 인증입니다. 너무 더위가 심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성장을 좀 멈춘 경향이 있었어요. 올해 같은 긴 더위와 가뭄이 있는 해는 처음이었고, 사실 이런 기후변화가 작년에는 장마가 너무 길어서 힘들었다면 올해는 더위가 너무 길어서 힘들었고, 또 내년에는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뭐 인간이 할 수 있는 거는 비를 내리게 할 수도 없고 비를 그치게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탄소 배출량이라도 우리가 줄이자라는 생각으로 이제 포장 자재도 좀 많이 바꾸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풀을 키우면서 올해처럼 풀한테 고마웠던 적이 없는데요. 왜냐면 태풍이 한번 오고 비가 엄청 많이 해남에 왔었거든요. 그래서 일부 이제 저희 길이 좀 많이 무너졌어요. 풀이 이제 나무의 땅에 이렇게 깊숙이 박고 있는 뿌리들이 있거든요. 그거 덕분에 지금 올해 우리가 이렇게 산이 무너지지 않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되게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아, 우리가 그래도 풀을 이렇게 키우는 게 힘들다고 막 베버리고 제초제를 해버리고 했으면은 아마 우리 농장이 그 태풍에 많이 무너졌을 텐데 참 고맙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고요. 앞으로도 친환경 농업을 계속 이어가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가 연간 생산량이 한 180톤 정도 나오는데 그거는 성목의 기준이 아니에요. 지금 이 나무가 10년 차밖에 되지 않았지만 앞으로 더 커질 거고 더 커지면 더 수확량이 늘어나겠죠? 그러면 그걸 다 유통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일단 겸비되어야 되는데 농가분들이 정말 힘들어하는 게 유통이에요. 같이 겸비하기 굉장히 힘든 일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작게 1000평에서 2000평 사이를 하시면 정말 고소득 작물로 나무도 잘 가꾸면서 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나무를 심은 지가 10년이 돼서 저희 심었을 때는 15,000원에서 10,000원 사이였던 걸로 기억하고요. 그리고 6,000주를 심었으니까 단감 묘목값으로 저희가 수천만 원을 썼어요. 한 2,000평을 심는다면 500주 정도 들어간다 하더라고요. 10,000원씩 잡는다 하면 500만 원이죠, 묘목값이. 땅값은 지역마다 편차가 있어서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해남 기준으로는 농 같은 경우에는 6만 원 정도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 운반차는 필수로 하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운반차가 한 3천만 원 정도 <laughs> 될 거고요. 선별장이 있으면 좋지만은 마련한다고 해도 그것만 해도 몇 천만 원이 들 것 같고, 초기 투자 비용을 제 생각에는 5억 이상은 가지고 시작을 하셔야 태추단감 2,000평을 좀 수월하게 농사를 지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게, 저희 창고만 해도 학사농업인 사업을 받아서 지은 창고인데요. 저것만 해도 3억 정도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농사가 정말 쉽지 않은 게 <laughs> 뭐만 하면 억 단위예요. <laughs> 그래서 여유자금이 있이 시작하시면 실패를 하셔도 좀 낫지 않으실까? 5억 정도 갖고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황영감은 사실 소비자분들한테 그런 이미지였으면 좋겠어요. 이 집 감은 어느 해에 먹어도 맛있어 라는, 그 집 감은 실패가 없어 하는 그런 맛있는 단감집이 되는 게 저의 소원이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고요. 근데 올해같이 이제 태풍이 오고 기후변화 때문에 좀 많이 힘들긴 하지만 그걸 좀 잘 슬기롭게 극복해 나가고, 또 저의 추 꿈은 제가 태추 요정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농가분들이 굉장히 유통이 많이 힘드세요. 철값에 넘기는 경우도 많고 되게 속상한 경우를 제가 많이 봤어서 그런 좋은 농산물들, 괜찮은 청년농업인들이 만든 것들 고객님들한테도 같이 소개시켜드려 보고 싶다. 돈을 많이 벌고 싶다기보다는 좀 더 많은 농부들이 이런 유통 과정의 애로사항을 극복하고 그런 소개를 많이 해드리고 싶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고객님들한테도 좋은 농산물들을 드실 수 있게끔 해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